2023년 11월 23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친언 370번째 꼭지는 마태복음 24장 29절 말씀입니다. 대환난의 날이 오리라, 대환난의 날이 오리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상고해 보실 텐데요. 먼저 말씀을 함께 읽어보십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며 별들이 하늘에서 떨어지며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하늘의 권능들이 흔들리리라. 주님께서는 그날은 하나님이 이 땅을 심판하시는 날입니다. 그날 환난 후에 즉시 해가 어두워지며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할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여기서요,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빛을 내지 아니하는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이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첫째는 일식과 월식입니다. 일식이 일어나면 해가 어두워지고 월식이 일어나면 달이 어두워집니다. 그러나 이것은 잠시 지나가면 그만이죠. 뭐 10분, 20분 정도 지나가면 그만입니다. 또 둘째는 극심한 대기 오염입니다. 거대 화산이 폭발하거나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화산 폭발과 핵전쟁이 일어난다면 심각한 대기 오염이 뒤따를 수 있죠. 그렇게 되면은 해가 어두워질 것입니다. 그리고 밤이 되어도 달이 보이지 않게 될 수 있겠죠. 우선 요즘만 봐도 서울에서 밤하늘에 달은 보입니다. 그런데 별은 잘 보이지 않습니다. 아주 밝은 별 한두 개 외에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이유는 대기 오염 탓일 겁니다. 요한계시록 8장에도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바다에 떨어지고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지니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어두워져 낮 3분의 1은 해가 비춤이 없을 것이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에요. 이 불붙는 큰 산 같은 것이 무엇일까? 저는 이런 상상을 해보았습니다. 만약에 소행성이 떨어진다면은 지름이 몇백 미터 정도 되는 그런 소행성이 떨어진다 그러면은, 그런 걸 갖다 환상 중에 본다 그러면은 이거는 불붙는 큰 산, 불붙는 큰 산으로 보여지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근데 그게 바다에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그 해저에 있는 지각이 균열되면서 해저 용암이 용출이 되고 뭐 어마어마한 수증기와 먼지들이 공기 중으로 올라오겠죠. 그러면은 이게 대기 오염이 아주 심각할 겁니다. 그리고요, 또 9장에는요, 9장에는 무슨 말씀이 있냐면은요, 9장, 요한계시록 9장에는 무저갱이 열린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무저갱. 무저갱이란 거는 그 바닥이 없는 구멍이란 뜻이잖아요. 이게 뭐가 땅에 떨어져 가지고요. 이런 소행성 같은 게 땅에 떨어지거나 지각 활동으로 인해서 지각의 대균열이 일어나면은 그러면은 그 지각이 열리면서 이제 용암이 분출하겠죠. 그래서 그 모습을 요한계시록이 어떻게 묘사하고 있냐면은요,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와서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해와 공기, 그 구멍의 연기로 인해 어두워질 것이다. 이렇게 아주, 아주 사실적으로, 아주 사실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9장에서요. 이거는 마그마 용출로 인해서 화덕의 큰 연기 같은 것이 막 올라오면은요, 해와 공기가 그 연기로 인해서 어두워진다 말씀합니다. 얼마가요? 3분의 1이 어두워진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3분의 1. 3분의 1이 어두워집니다. 여기 3분의 1이요. 해와 달과 3분의 1이 어두워져. 자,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겁니다. 반드시 일어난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
그러므로 이 마태복음 24장 29절 말씀과 요한계시록 8장 말씀, 9장 말씀 반드시 일어난다. 노아는 하나님으로부터 계시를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건 반드시 일어나는 것을 그가 믿고 알았기 때문에, 또 알았고 믿었기 때문에 그는 방주를 짓습니다. 그 노아의 방주에 해당되는 그 사이즈가 나오잖아요, 성경에요. 그거를 제가 한번 톤수로 계산해 보니까 요즘 말로 하면은 한 15,000톤급의 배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15,000톤급 화물선 보면은요, 굉장히 큽니다. 그 노아는 그 큰 방주를 그걸 갖다가 나무로 지었으니까 그 나무로 짓느라고 얼마나 많은 연구를 했겠습니까? 또 시행착오도 했을 거고요. 아무튼 노아는 최선을 다해서 방주를 지었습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게 분명히 있습니다. 노아가 그렇게 많은 노력을 해서 방주를 지었던 것처럼 우리들도 우리 자신의 이런 대환란의 날에 우리 자신과 가족과 생명을, 우리 자신과 가족의 생명을 보존하기 위해서 무엇인가 대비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런 시대가 예견될 때에 지혜를 모아서 잘 대비해서 생명을 보존할 수 있어야만 되겠습니다. 대비해서 생명을 보존하라. 대비해서 생명을 보존하라. 대환란의 날은 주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언젠지는 몰라요. 언젠지는 모릅니다. 그러나 반드시 일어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날을 준비해야겠습니다. 해와 달의 3분의 1이 어두워진다. 그리고요, 무저갱이 열리고 거기서 나오는 연기가 큰 화덕의 연기같이 올라온다. 우리가 기억을 하고 기도로 준비하고 실제로도 준비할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와 우리의 자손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죠. 주님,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은 반드시 일어난다는 것을 알고 믿었기에 방주를 지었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일들이 언젠가는 반드시 일어날 것을 믿고 거기에 적절하게 지혜를 모아서 대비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공중혼인잔치로 저희들을 영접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